오늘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로 시작하는 삶이 가장 복된 삶입니다. 오늘도 기도하면서 이 새벽을 깨우고 또 여러분의 삶도 깨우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책임지실 줄로 믿습니다. 영적 성장에 이르는 길 다섯 번째 주제는 단순하게 살아가는 삶입니다. 우리가 더 성숙해지기 위해서 반드시 갖추어야 할 것 중에 하나가 우리의 삶을 단순하게 만드는 거죠. 단순하게 우리의 삶을 만들 때 우리의 삶에 힘이 있습니다. 단순한 삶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 중에 하나는 이 단순한 삶이 우리에게 주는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단순함에 힘이 있다, 이런 말 우리가 하잖아요. 우리의 삶이 무기력해지는 이유가 무엇일까? 때로는 우리의 삶이 너무 복잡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이 복잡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복잡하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에 힘이 없는 거예요. 가을에 투르키하고 이제 그리스 성지 답사를 하면서 바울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건 우리가 어, 보기도 하고 또 그 발걸음을 걸어가기도 하면서 바울이 어떻게 이런 놀라운 삶을 살아낼 수 있었을까? 수없이 많은 핍박과 환난 속에서도 그 믿음의 길을 끝까지 지켰고 또 그가 세운 여러 교회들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이렇게 놀라운 일들이 그의 삶에 열매 맺게 되었을까? 이것이 가능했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얻게, 다는, 얻게 되는 해답은 한 가지였어요. 바울이 푯대만 바라보고 그의 삶이 정진했기 때문에. 바울의 삶이 단순, 어, 복잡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삶은 매우 단순했고 자신의 삶이 하나님이 준 은혜, 그 푯대만 바라보며 걸어갔다는 거예요. 말씀만 좀 읽어볼게요. 우리 빌립보서 말씀인데 삼 장 전체를 읽어보면 바울의 삶을 잘 설명해주고 있는데 우리 칠 절, 팔 절 두 절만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그러나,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내가 그 안에서 다시 발견되기 위함이다. 이런 말씀인 거예요. 바울이 지금까지 그가 알아왔던 얻었던 것 그 모든 것을 다 내가 배설물 같이 여기고 오직 하나님을 아는 지식만 소중히 여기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난 뒤에 변한 그의 삶이었던 거예요. 바울은 복잡하게 살지 않기로 다짐하게 된 겁니다. 내가 지금까지 알았던 것, 내가 지금까지 얻었던 것, 그 모든 것을 다 배설물처럼 여기고 내가 이제 한 가지 붙든 것, 이것만 붙들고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것 아니겠어요? 바울의 삶을 이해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고 난 이후에 그의 삶은 매우 심플해졌어요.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내 삶에 가장 소중한 것이 주님 한 분뿐입니다. 곁눈질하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달려갔기에 바울의 삶이 이런 열매를 맺게 될 수 있었던 것이죠.
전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이요, 여러분의 삶이 시간이 지날수록 복잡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점점 더 단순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단순해지고 우리의 삶이 단순해질 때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거기에 힘이 있게 되는 것이에요. 이제 우리가 영적 성장에 이르는 게 다섯 번째 시간을 묵-, 어, 배우게 돼요. 복습을 해보면 제일 먼저 필요한 것은 땅의 것을 버리고 하늘의 것을 추구하는 삶이에요. 두 번째는 골방 기도를 하라는 거죠. 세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해야지만 비로소 열매를 맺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 지난주 금요일에 살펴본 것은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삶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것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리고 우리가 다섯 번째 오늘 기억할 것은 우리의 삶을 단순하게 만들어 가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단순해질 때 거기에 은혜가 있고 능력이 있는 거죠. 우리가 오늘 말씀 두 절의 말씀이지만 같이 묵상해 가면서 단순하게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지를 배우고 또 한 걸음 더 나가서 단순한 삶을 연습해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첫 번째 말씀을 통해 배우게 되는 것은요, 우리는 단순한 삶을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원칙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삼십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이것이 우리의 삶의 원칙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삶의 원칙이 있을 때 비로소 우리의 삶을 단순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단순하게 살기를 원하면서 원칙이 없으면 단순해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이 정말 단순하기를 원한다. 그렇다면 우리는 원칙을 세워야 돼요. 그리고 그 원칙에 따라 살아가면 비로소 정리가 됩니다. 질서가 잡혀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성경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원칙을 어디에 두느냐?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 너희의 삶의 원칙이 되고 그 원칙에 따라서 너희의 삶을 질서지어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정돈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사실 예수님이 기도를 가르쳐 주시는 대목의 가장 마지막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기도에 대해서 찬찬히 가르쳐 주십니다. 외식하지 말고 기도하는 법에 대해서, 중언부언하지 말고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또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면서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어떠해야 될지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에 오늘 본문을 넣어서 예수님이 매듭을 짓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가 어떠해야 되는가? 우리의 기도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 너희 기도의 방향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것이 우리의 기도의 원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할 것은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할 것인가? 그것도 역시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은 우리의 기도의 방향이며 원칙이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삶의 원칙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빛의교회 가족 여러분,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앞절에 나온 말씀이고 우리가 또 뒤에 다시 한번 확인하고 확인할 말씀이기도 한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죠. 너희의 삶은 내가 책임져 줄 것이기에 너희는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라. 너희의 삶은 내가 붙들 것이기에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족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복잡한 이유는 우리가 걱정과 근심이 많기 때문인 거예요. 이제 뒤에 살펴볼 말씀이기도 한 것이죠. 사실 이것은 믿음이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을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으면 우리는 걱정, 근심 속에 살지 않고 우리 신앙의 원칙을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삶의 원칙, 신앙의 원칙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원칙을 따라가지 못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의 걱정과 근심이 많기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을 단순하게 만들어가길 원하십니다. 아멘. 우리 전도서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전도서 칠 장 이십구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꾀들을 낸 것이니라.
사람들이 많은 꾀를 내는 것이 문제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우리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게 되면은 이 말씀의 의미가 좀 더 분명해져요. 우리 어, 표준 새번역은 한번 같이 우리 자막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그렇다. 다만 내가 깨달은 것은 이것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사람을 평범하고 단순하게 만드셨지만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복잡하게 만들어 버렸다는 것이다. 아멘. 이 말씀의 본 뜻입니다. 원어에 가깝게 이해하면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맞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깨달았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평범하고 단순하게 지으셨는데 그것을 우리가 너무 복잡하게 만들어 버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도자의 말이 참 놀랍지 않습니까? 전도서를 읽어보게 되면 정말 삶의 지혜가 참 많이 담겨져 있는 말씀이 전도서 말씀인 거예요. 솔로몬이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지으셨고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잘 설명해 놓은 것이 전도서인데 이 전도서 말씀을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는 거죠. 하나님 우리의 삶을 평범하게 만들고 하나님 우리의 삶을 단순하게, 단순하게 만든 거예요. 우리의 삶은 복잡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삶을 복잡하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엉켜있지 않은데 우리가 엉키게 하는 것입니다. 복잡하지 않은데 우리가 막 복잡하게 만들어가서 그것 때문에 우리가 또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삶은 너무 단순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고 식사하고 내게 맡겨진 삶의 자리에 가서 성실하게 살아가고 오늘 하루를 또 끝맺고 또 기도의 자리에 가서 기도하고, 그게 사실은 전부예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전요 불쌍한 것 같아요. 저는요 교회하고 학교하고 집밖에 모른다는 거예요. 재미가 없대요, 자기의 삶이. 자기가 잘 못 사는 것 같다는 거예요. 제가 이야기해 줬어요. 아니야. 학생이 학교 가고 교회 가고 집에 가서 자고 더 이상 뭐가 필요해? 직장인들 똑같죠. 일어나서 밥 먹고 학교 가고 또 교회 가고 또 집에 오고 일하고 교회 가고 뭐가 더 필요해요? 사실은 우리의 삶은 단순합니다. 세상이 우리의 삶을 복잡하게 만들죠. 아니, 우리 스스로가 우리의 삶을 복잡해야 된다고 착각하게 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이 여러분의 삶의 군더더기를 다 걷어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불필요한 것들, 그런 것들 다 걷어내면 걷어낼수록 우리의 삶을 좀 더 본질에 다가갈 수 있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목적에 좀 더 다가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것이 우리의 삶의 원칙이 되고, 이 원칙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군더더기를 덜어내고 덜어낼 때에 비로소 우리의 삶은 단순해질 뿐만 아니라 힘이 있고 능력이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여러분의 삶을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더 단순하게, 그렇지만 더 선명하게 만들어가는 빛의교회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의 삶을 단순하게 만드는데 무엇이 필요할까? 걱정과 근심은 하나님께 맡기는 연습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단순하게 살아가는 삶을 연습하는 것이에요. 삼십사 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삼십사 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광고 하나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광고 못했는데 우리 아웃리치, 케냐 아웃리치 가는데 어, 이제 열심히 준비들 하고 있는데, 우리가 늘 하듯이 케냐 아웃리치 이제 물품 필요 리스트를 이제 우리 입구에 이렇게 붙여놨어요. 보시면은, 어, 뭐 이런 것 저런 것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 어, 여러분 보시면서 하나씩 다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제 광고 못했다고 제가 혼났어요.
어, 보시고 오늘도 있고 내일도 있고 보시고 같이 동참하시길 바랍니다. 삼십사 절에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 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우리의 마음이 복잡해지고 우리의 삶이 복잡해지는 이유는 우리 마음속에는 걱정과 근심 때문이다. 저는 먼저 예수님의 말씀이 놀랍고 또 예수님의 말씀에 권세가 있습니다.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하고 오늘 괴로움은 오늘로 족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일 일까지 미리 땡겨와서 오늘 걱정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야. 너는 그냥 오늘 수고로 너는 좋게 정말 많이 수고했어. 그렇게 말하는 것 아니겠어요? 저는 예수님의 말씀이 위로가 됩니다. 오늘 너무 많이 수고했는데 그것으로 족하지. 내일 일까지 오늘 가지고 와서 걱정할 필요가 없어. 오늘 수고도 너에게는 충분한 거야. 예수님의 말씀이 따뜻하게 들리고 위로가 됩니다. 오늘 수고한 것으로 충분해. 내일은 내일이 있어. 내일은 하나님이 또 내일 감당할 힘을 주실 거야. 걱정하지 말아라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아직 오지 않은 시간은 내 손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걱정하고 근심한다고 해서 달라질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의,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내일 일을 걱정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죠. 우리가 아무리 내일 일을 걱정하고 근심한다고 해서 우리의 문제가 해결, 스스로 해결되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제가 우리 청년들에게 해줬던 말 중에 하나가 이제 미래가 불확실하고 또 뭔가 불안한 사람들이 늘 이제 걱정 속에 살아가고 있는 거죠. 무엇인가 확실하지 않으니까. 어, 그러면 제가 이런 얘기를 많이 해줬어요. 내일은 걱정할 게 아니라 내일을 우리는 기대하고 사랑해야 돼. 미래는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는 사랑하는 거야. 미래는 기대하는 거야. 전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해줍니다. 아니, 요즘 같은 경우는 청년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기도 한 거예요. 여러분, 내일은, 미래는 뭔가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불안하고 두렵지만, 그러나 미래는 걱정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의 미래를 사랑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 우리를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기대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이제 근심병이라는 것을 가질 수 있어요. 일명 저는 어쩌지 어쩌지 병이라고 해요.
늘 입에 달고 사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좋지? 내 얼굴색이 좀 다르잖아. 나 병에 걸렸는지 몰라. 나 요즘 밤이 돼도 잠이 잘 안 와. 어쩌면 내가 불면증에 걸렸는지도 몰라. 어쩌지 어쩌지? 맨날 그걸 입에 달고 사는 사람들인 거예요. 뭐든지 다 너무 과대하게 해석하고 그것 때문에 과하게 걱정하고 모든 것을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해서 막 동분서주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저 이야기하죠. 너 어쩌지 병 걸렸지? 어쩌지 어쩌지? 뭘 어째? 다 잘 될 건데. 여러분 다 잘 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과 근심이 여러분의 삶을 새롭게 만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잠언 십칠 장 이십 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여러분 어쩌지 어쩌지 걱정하게 되면요, 그것이 우리의 심령을 병들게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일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자꾸 걱정하고 근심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심령이 병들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아, 이 말이 맞는 것만 같은 거예요. 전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이 하나님께 맡겨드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일 일을 오늘로 가지고 와서 걱정하고 근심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나를 지켜주셨으니 내일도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야. 그 하나님 믿고 살아갈 거야. 하나님 앞에 맡긴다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시 오늘 본문으로 되돌아와서 주제로 되돌아와서 생각해 본다면 우리의 삶은 단순해져야지만 힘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단순해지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걱정과 근심을 하나님 앞에 맡겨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걱정과 근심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의 삶이 단순해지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 걱정과 근심은 자꾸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해야 한다고 말하는 거예요. 너 내일이 불안한데 무엇인가 해야 되는 것 아니야? 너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은 너의 미래가 불안해지지 않니? 이 걱정과 근심은 자꾸 우리를 조급하게 만들고 무엇인가 분주하게 만들어버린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정말 단순하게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단순하게 살아가는 힘을 경험하기를 원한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의 미래를 하나님 앞에 맡기고 걱정하고 근심하지 않기로 결단하게 되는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 걱정하지 않기를 결단할 수 있기를. 전 걱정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다짐하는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나의 것이라면 내일은 하나님의 것이에요. 이 말을 사실은 잘 이해해야만 하는데 사실 오늘도 하나님의 것이죠. 그렇지만 오늘을 나의 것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오늘 나의 삶을 내가 성실하게 살아가야 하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나 내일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하는 것은 내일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책임지실 것이라는 믿음의 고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살아가죠. 오늘은 내가 수고할 것이고 내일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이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도 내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돌보실 것을 믿고 오늘 하루 성실하게 살아가며 또 내일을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십시다. 저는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이 단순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이, 우리의 마음이 더 단순해지기를 원한다면 첫 번째, 외적인 단순함을 만들어야지만 내적인 단순함이 시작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방법이에요. 우리의 마음이 더 단순해지기를 원하고 우리의 삶이 더 단순해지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외적인 삶의 시간들을 단순하게 만들어가는 연습을 먼저 해야 되는 거죠. 우리의 외적인 삶이 단순해지면은 비로소 우리의 마음도 단순해지고 우리의 내적인 것도 단순해지게 돼서 우리의 삶이 온전히 단순해지고 단순한 삶이 주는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본다면 오늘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은 여러분의 삶을 단순하게 만들어 가십시오. 복잡하게 어, 많은 약속들을 만들고 사람들을 많이 만나야지만 될 것만 같은 그런 부담감을 덜어내시고 삶의 시간표를 단순하게, 우리의 삶을 단순하게 만들수록 우리의 마음에 이 단순함이 찾아오게 되고 우리의 마음도 정돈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게 점점 우리의 삶의 모습이 정돈이 되고 질서가 잡혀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단순한 삶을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원칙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원칙이 정해지면 단순해질 수 있어요. 그 삶의 원칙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것이다. 두 번째, 우리의 삶을 단순하게 만들기 위해서 저는 걱정과 근심을 다 내려놓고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 앞에 맡기는 훈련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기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거예요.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